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랩터의 순정형 킹스텝 듀얼모터 사이드 스텝 장착했습니다. 스텝당 두 개의 모터를 사용해서 더 강력하고 안정적입니다. 순정형이어서 주차 시 문콕 방지도 됩니다. 도어의 개폐에 연동해서 자동으로 사이드 스텝 작동합니다. 순정형이어서 차량과의 일체감 좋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사이드 스텝만 전문적으로 생산한 킹스텝입니다. 순수 국산으로 고장이 없고 에이에스도 쉽습니다. 어린이와 노약자의 필수품입니다. 눈길을 끄는 드레스업 효과 있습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